네. 자, 문제 파악은 뭐 잘 하셨을 거라 믿고, 자, 기본적으로 얘는 지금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직사각형 이렇게 됐고, 직사각형이니까 요 각도가 뭐가 되는가? 여기가 직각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문제 파악을 지금 하는 거야. 자, 요 변의 길이 같다. 요건 직접적으로 준 거고, 그 다음 선분 이에프, 이에프의 중점이 되는 거죠. 그럼 봐봐요. 얘네들을 다 연결해. 요 친구를. 요렇게. 요 직각삼각형이 지금 만들어진 거잖아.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라는 얘기지. 빗변의 중점. 그럼 요 길이가 지금 같다는 얘기네. 각각이 지금. 문제에서 이거 표시되는 건 당, 당연한 거고. 그럼 빗변의 중점은 뭐가 되는가? 외접원의 중심이 되겠죠. 그럼 얘까지 연결하는 요, 요 친구. 요 친구가 지금 뭐가 되는가? 얘도 같지, 그지? 그럼 얘네끼리만 같은 게 아니라, 아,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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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거 있지? 문제에서 주어진 거. 요건 문제에서 주어진 거잖아. 그럼 얘까지 길이가 다 같다는 거죠. 요 핑크색 길이 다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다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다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럼 이 각도를 예를 들어서 여기를 A라고 놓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가 지금 이등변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지금 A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삼각형 디에이치에프 입장에서 보면 이게 지금 외곽이 되는 거니까 요 두 개를 지금 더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이에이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삼각형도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런가? 이 두 변의 길이 같다고 했잖아. 그럼 이웃하는 두 변이 같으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가? 이에이 이렇게 처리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요, 여기 각 D, 아 D가 아니야. 삼각형 디비에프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요거의 외곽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에이하고 A하고 더해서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가? 삼에이가 되신다 이런 얘기야. 삼에이. 그 다음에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되냐면 B, D, E가 지금 뭐야? 요만큼이 지금 삼십삼 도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삼에이하고 삼십삼 도하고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삼십삼 도하고 더하게 되면 구십 도가 나와야 돼, 구십 도. 그래서 식이 뭐가 만들어지게 되냐면 여기는 삼에이 플러스 삼십삼 도가 이제 구십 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아, 요거는 이제 반대편에 빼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오십칠 도 이렇게 되나? 그럼 삼에이가 오십칠 도 이렇게 됐죠. 그럼 삼으로 나눠 떨어지게 된 거니까 삼이 지금 몇 번 들어가? 삼이 한 번, 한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십칠이니까 아홉 번 들어가죠. 그럼 십구 이렇게 되네. 십구, 십구. 그럼 이제 마지막이죠. 자, 요 각도의 위치를 보게 되는 거니까 요 둔각삼각형 요거에 지금 뭐가 되는가? 외곽이 되겠죠. 그죠? 그럼 내가 필요한 각도는 어떻게 해? 이에이가 되는 거니 여기다 두 배 때려. 그럼 이에이는 얼마가 되냐? 그러면 삼십팔 도죠. 그럼 여기가 지금 삼십팔 도라는 얘기네. 그럼 이 삼십팔 도하고 삼십삼 도 더한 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되는 거니까, 아, 요 값은 삼십팔 도하고 삼십삼 도를 더해서 칠십일 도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어요.